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베이터 인테리어 리모델링 전문 성진기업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고급스러운 티타늄 브론즈 판넬로 해서 덧붙임 인테리어한 현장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홀 버튼인데 인테리어 효과를 내기 위해서 밑에까지 좀 빼달라고 하셔갖고 저희가 거기에 맞게 제작해서 설치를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이는 1층 안내판도 더시움한 판넬과 동일하게 티타늄 브론즈 소재로 해서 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 지금 1층에 이제 도어하고 문틀 위쪽에 막판까지 이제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문 열렸을 때는 이제 반사가 됩니다. 전면부 한 면만 반사가 되게 판넬을 시공을 한 거고요. 양쪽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는 반사가 안 되는 소재, 동일하게 반사가 되든 안 되든 동일하게 티타늄 브론즈예요. 도금이 된 겁니다. 근데 반사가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보이는 느낌은 틀리실 거예요. 그거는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탔을 때 문짝 모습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전방 같은 경우, 몇 층을 갈지 누를 수 있는 층 버튼이 있는 운전방 같은 경우도 요것도 동일하게 티타늄 브론즈. 하여튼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다 티타늄 브론즈 소재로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브론즈하고 골드하고 혼합을 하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골드하고 레드 색상 또는 블랙 색상을 혼합해서 한쪽 면, 그 다음에 옆에 면 다르게 이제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리고 그때는 이제 견적 받으실 때 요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handrail도 보이는데 손잡이 보이시죠? 이 handrail 같은 경우는 똑같은 티타늄 브론즈인데 지금 천장에서 내려오는 조명과 카메라 각도와 요 파이프가 둥근 모양이기 때문에 요게 반사가 돼서 이렇게 실버 색상으로 보이는 거고요. 실제로 보시면 티타늄 브론즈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지금 8인승 엘리베이터거든요. 내부가 정말 작은데도 딱 타셨을 때 고급스럽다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건물이 작기는 하지만 알짜 건물입니다. 위층은 전부 다 이제 병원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렇게 건물 리모델링을 하면서 고급스러운 티타늄 브론즈 소재로 다시 시공을 한 겁니다. 여기는 저희가 2년 전에 스테인레스 헤어라인 소재로 해갖고 덧붙임 시공을 해드렸던 현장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건물 리모델링을 하는데 전체를 다 이제 한 브라운 브론즈 계통으로 좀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건물도 브라운 브론즈 계통으로 리모델링을 하셨고, 엘리베이터도 브론즈 계통, 티타늄 브론즈 소재로 해서 더시움 인테리어를 한 겁니다. 1층부터 5층까지 있는데요. 1층부터 5층까지 전층 다 이렇게 동일하게 브론즈 소재로 해서 더시움 인테리어를 했고, 그 다음에 상부에 보이는 막판 같은 경우는 원래는 천장까지 연결이 돼 있지 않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천장까지 연결이 돼 있는 거하고 연결이 안 돼 있고 하얀 벽면이 보이는 거하고는 어쨌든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건물 측에서 이것도 요청을 하셔서 막판도 천장까지 길게 위로 쭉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 엘리베이터 내부 탔을 때 천장은 프레임을 엘리베이터 내부 판넬하고 동일한 소재로 해서 제작을 해갖고 설치를 했습니다. 요즘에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 거의 없잖아요, 여러분. 옛날에 지은 거 말고는요. 그런데 이렇게 건물 리모델링을 할 때 건물을 파시려는 분 또는 건물을 사시려는 분, 이미 샀겠죠. 건물을 이미 산 분들도 건물 리모델링을 할 때 꼭 엘리베이터 리모델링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리모델링이라는 걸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엘리베이터 교체를 하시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교체를 할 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티타늄 브론즈 소재로 해서 교체를 할 경우에는 비용이 더시움 할 때보다 한 배 정도는 더 들어갈 거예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더시움 인테리어를 하기 때문에 저희 요 영상 말고도 네이버에 검색창에 성진기업 엘리베이터 인테리어라고 치시면 저희 블로그 오실 수가 있거든요. 다양한 시공 사진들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셔갖고 보시고요. 저희는 제작부터 시공까지 저희가 직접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시공을 고급 소재로 시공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